이 시는 제목이 없죠. 누가 썼는지 어떤 상황에서 썼는지 아무런 정보가 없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내용을 보았을 때 다윗이 썼을 가능성이 제일 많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시가 다윗이 썼다고 할 때 다윗이 이제 뒤에 우리가 내용을 보게 되어지면 9절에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그랬는데, 다윗이 지었다고 했을 때 특별히 나이를 많이 먹어서 늙었을 때에 지은 시라고 볼 수 있는데요. 4절을 여러분 볼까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불의한 자와 악인, 흉악한 자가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달려드는 이런 아주 급박한 상황에 있기 때문에 주께 피하면서 하나님 나 좀 구해 주십시오, 건져 주십시오, 살려 주십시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4절까지는 우리가 앞에서도 많이 보았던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좀 지나가고요. 5절부터 좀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 시는 노년에 드리는 시다, 노년에 드리는 기도다라고 제목을 붙일 수 있는데요. 대부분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다들 연로하시고 노년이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이런 기도의 제목을 좀 잘 보시면서 나도 이런 기도를 해야 되겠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노년에 이런 기도를 할 때에 우선 5절, 6절 이렇게 보게 되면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우선 노년에 이른 나를 위해서 기도하기 전에 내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어린 시절부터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구원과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까 우리가 301장 찬송가를 불렀는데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다 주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죠. 예, 지금 이 나이에 먹어서 우리가 가끔 내가 살아온 이 과정을 돌아볼 때가 자꾸 생기지요. 예. 그러면 내가 걸어온 이 과정, 걸음걸음이 그냥 걸어온 것이 아니고 모든 순간이 하나님이 베풀으신 은혜로 이렇게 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이제 5절, 6절 이렇게 표현이 되어졌는데 6절 끝에서부터 거꾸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 사실은 정상이라고 봅니다. 6절 끝에 말씀하신 것이 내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에베소서 1장에 보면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다, 예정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하나님은요, 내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선택하기 이전, 훨씬 전에 창세 전부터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세 전부터 되어졌는데, 특별히 또 우리가 어머니의 태중에 저와 여러분이 잉태되기 전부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6절 앞부분에 보면 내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여 싸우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신 결과로 나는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금까지 살아왔다 하는 거지요. 자, 여러분, 어머니와 어린아이, 태중에 있는 아이가 탯줄로 연결이 되어 있죠. 이 탯줄이 왜 필요한가요? 이 탯줄로 엄마가 음식을 먹고 영양분이 이제 소화가 돼서 몸속을 돌아다니는데 그 중에 많은 영양분이 아기에게, 태아에게 이 탯줄로 전달이 되어져요. 그리고 여러분, 엄마가 숨을 쉬면 그 숨 쉬면서 산소를 빨아들이는데 그 빨아들인 산소가 혈관 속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그 혈관 속에 들어있는 이 산소가 탯줄을 통해서 아기에게 전달이 되어져서 엄마 뱃속이라는 것이 물로 양수로 가득 차 있잖아요. 그 물 속에 있는 아이가 엄마의 이 엄마와 탯줄로 연결된 그것을 통해서 엄마의 몸속에 저장 들어가는 산소가 아이에게 전달이 되고, 아이도 엄마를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이 산소를 받아 먹으면서 숨을 쉬어요. 그리고 아이도 몸속에서 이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면 그것을 빨리 배출을 해야 되는데, 이 탯줄을 통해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이 되어지고, 그래서 엄마의 몸 밖으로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되어지고요. 또 아이가 영양분을 섭취했을 때 거기서 또 노폐물이 나오거든요. 그럼 그 노폐물은 이 탯줄을 통해서 엄마의 몸 밖으로 빠져나오도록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태중에 있는 아이는 엄마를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제 아이가 태어나면 탯줄을 자르거든요. 그러면 엄마와 아이가 이제 관계가 분리가 되어서 이제 자기 혼자 힘으로 해야 될 부분들이 생기는데, 먹는 것도 해야 되고요. 산소를 공급해서 숨을 쉬는 것도 자기 힘으로 해야 돼요. 잘라줌으로 해서 독립된 개체가 되어지는데, 그러나 태중에 있을 때는요, 이 탯줄이 엄마와 연결되어 있으므로 절대적으로 모든 것이 엄마를 의지하게 되어 있죠. 만약 태중에 있는 아이가 탯줄이 끊어지면 그거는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처럼 태중에 있는 아이는 엄마를 절대적으로 의지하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걸 통해서 이 다윗은 나는 태중에서부터 하나님을 의지했다. 엄마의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왔다라고 고백을 하거든요. 이렇게 말하면은, 에이, 태중에 있는 아이가 뭘 알아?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해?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그 태중에 있는 아이가 자라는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될까요?
절대로 안 되지요. 임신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고, 그 태중에서 아이가 이제 점점 점점 자라서 손도 생기고 발도 생기고 코도 생기고 귀와 눈이 생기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태중에서 이루어지는데, 아이의 장기도 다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뼈도 튼튼하게 만들어지고 그래야 되는데 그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절대로 되어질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요, 이렇게 하나님이 태중에 잉태되기 전부터도 하나님이 선택을 하셨고, 그리고 태중에 잉태가 되면 뱃속에서 나올 때까지 전적으로 엄마를 의지하듯이 하나님을 또 의지하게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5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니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그랬어요. 이제 아이가 자라면서 어린아이가 되었는데 그 어린아이가 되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지고 지금까지 나이를 먹어 늙을 때까지 그렇게 살아왔다고 하는 거지요. 자, 여러분, 이 다윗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 것을 보여주는 기가 막힌 사건이 다윗과 골리앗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골리앗이 유대인들을 막 모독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랬을 때 다윗이 그것을 들으면서 깜짝 놀라면서 도대체 저 인간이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모독하다니 나 이거 견딜 수 없다 하면서 자기가 나가서 골리앗과 싸워 이기지요. 여러분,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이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방인들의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이고 무섭다고 도망가 숨는 게 아니고 저런 인간을 그냥 둘 수는 없다고 하면서 내가 싸우겠다 이렇게 나서거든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더구나 다윗은 어린아이입니다. 그런데 골리앗은 거인 장수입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겁이 나서 맞서 싸우지 못하고 도망갈 생각, 숨을 생각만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다윗이 어림에도 불구하고 그 골리앗을 겁내지 않은 이유가 뭐예요? 너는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이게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러겠어요. 이게 확실하니까 나의 등 뒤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게 분명해지니까 나가서 싸울 것을 확신을 가지고 나가는 거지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붙들어서 사용하시면 저거 얼마든지 내가 물리칠 수 있다는 이 담대함과 확신이 거기에서 생기는 거였어요. 이런 확신이 없이 다윗이 골리앗과 맞서 싸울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한 거지요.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과 기가 막힌 신뢰 관계를 만들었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어려서부터 생겨가지고 평생 그렇게 살았다는 얘기죠. 아마 여러분 가운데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하신 분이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하나님 믿는 사람은 이 세상 살면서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나요? 하나님 믿는 사람도요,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세상 사람들과 별로 다르지 않게 온갖 어려움과 시험과 환난을 다 겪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그런 시험과 환난 가운데 여전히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 나를 선택해 주셔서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신 내 아버지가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여러분 이 고난과 어려움을 우리는 얼마든지 견딜 수 있게 되어지는 거지요. 어려서부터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 의지하면서 그 모든 걸 이겨왔어요. 그 노년이 되었어도 또 여전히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왔는데 이거를 여전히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함으로 이게 견디고자 하는 이런 아름다운 마음, 이게 바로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7절 보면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이시다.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요, 사람들에게 놀림거리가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이 비웃고요, 조롱하는 이런 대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이런 일 우리에게 옵니다. 그럴 때 사탄은요, 거 봐라, 하나님이 너를 버리신 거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지 않으니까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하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끊어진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버린 것처럼 자꾸 이런 생각을 갖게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우리가 속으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잘 보세요. 러시아가요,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라는 곳에 3일이면 가서 점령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어마어마한 전차부대, 탱크 부대를 팍 보냈어요. 근데 그들이 몇 킬로에 걸쳐서 수없이 많은 탱크와 전차가 막 끊임없이 끊임없이 달려가가지고 키이우를 둘러싸고 공격을 했는데 3일이면 끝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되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중에 하나 아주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3일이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병사들한테 총알이나 식량을 3일치밖에 안 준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군인이 가서 3일에 싸워서 이기면 상관없는데 그렇게 못할 경우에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계속해서 러시아로부터 키이우 이 전쟁터까지 굉장히 먼 거리인데요. 먹을 것도 갖다 줘야 되고 총알도 갖다 줘야 되거든요. 근데 워낙 이게 길다 보니까요, 정체가 일어났어요. 교통 정체가. 그 길이 막혀버린 거예요, 자기들끼리. 그래서 군인들도 한꺼번에 다 가지를 못하고 아주 느리게 가게 되어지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원하는 대로 전쟁이 진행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싸우다가 러시아 사람들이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물러가게 됐고, 그 과정 속에서 오히려 러시아 사람들도 엄청나게 죽고 끌고 간 전차도 쓸모가 없어지고 탱크도 쓸모가 없어졌어요. 이 전차라는 게, 탱크라는 게 기름을 넣어야 이게 움직여줄 수 있잖아요. 기름도 공급이 안 되니까요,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공급해 준다는 거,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한다는 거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러시아가 실패를 했어요. 마찬가지로요, 여러분, 오늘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끊어지면 우리는 별거 아니에요. 끊어진 고무줄 없는 팬티하고 똑같아요. 네? 끈 떨어진 신발이나 똑같단 말이죠. 그러면 쓸모가 없어요. 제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사탄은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자꾸 끊어놓으려고 하고, 끊어지지 않았는데도 끊어진 것처럼 자꾸 우리를 속이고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고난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탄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는 우리 고난당할 때 거봐, 하나님이 너하고 너를 사랑한다면 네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어려울 때 너를 도와주실 텐데 하나님 안 도와주시잖아. 너는 버려졌어. 하나님과 너 이제 관계가 끊어진 거야. 자꾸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거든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거기에 속아서는 안 되고요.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찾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7절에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어 싸우나 어떤다고요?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십니다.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 결국은 내가 의지할 분 하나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 달려가서 하나님 나 힘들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건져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내가 피할 곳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게 결국은 믿음이잖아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그래서 금보다도 귀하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 이런 어려움 당할 때 어떤 때는 돈이 있으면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 말고 나의 힘이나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의 힘을 의지해서 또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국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해결되는 부분도 너무나 많거든요. 언제든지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 이게 가장 지혜롭고 가장 좋은 방법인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질병이 찾아왔어요. 그러면 우리 돈이 있습니다. 병원 가면 좋은 의사 만날 수 있습니다. 좋은 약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유되는 방법도 얼마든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서 나는 이 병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치유받아야 되겠다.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은혜를 힘입어야 되겠다. 그리고 막 기도해가지고 치유를 받는 방법도 있어요. 여러분, 어떤 방법이 여러분이 취하는 방법입니까? 아마 예전같이 우리가 가난하고요, 병원도 별로 없고요, 병원의 의료 기술도 오늘같이 발전하지 않았던 시대는요, 웬만한 병든 것은요, 믿음으로 기도해서 나으려고 했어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근데 이제는요, 내 주머니가 든든하게 돈이 채워져 있거든요. 의사도 좋은 사람이 많고 병원도 좋은 데가 많고 약도 좋은 게 많으니까 웬만하면 기도 안 하고 그냥 병원 가서 치유받는 걸로 끝나요. 하나님 보실 때 어떨까요? 돈 좀 줬더니 자꾸 돈만 의지하는구나. 하나님이 너희들이 나를 귀찮게 안 해서 좋다 그러실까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해서 치유받는 이 은혜를 자꾸 구해야 돼요. 에이, 하나님이 기도해도 안 들어주면 병원 가서 낫지 뭐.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해도 괜찮지만, 이왕이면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해서 치유받는 저와 여러분의 노력, 열심, 이게 필요해요. 그러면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해서 치유받았다. 돈 안 들어서 좋고, 병원 안 다녀서 좋고, 약 안 먹어서 좋고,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를 치료하시면 내 믿음이 막 자라요. 하나님께 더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어느 게 좋아요? 기도해서 믿음으로 치유받는 게 몇백 배 비교할 수 없이 좋아요. 여러분, 이왕이면 하나의 예를 들어 병을 예를 들어 설명을 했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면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도하면서 기도로 믿음으로 해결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요 9절에 보니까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그랬어요. 늙는다는 거 참 서러워요. 몸이 자꾸 힘이 빠지고요. 점점 쇠약해져요. 약해져 가지고 여기저기 아픈 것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이게 늙어가는 징조예요. 나이 먹으면서 여러분 늘어가는 게 약이죠. 왜 이렇게 먹는 약이 많아지는지. 그죠? 참 늙으면서 한두 가지가 힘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늙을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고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은 막 힘있게 느껴지지만 저녁에 지는 해는 이상하게 좀 서글퍼져요. 그렇지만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도 참 멋있지만 저녁에 지는 이 해는 그 노을과 함께 너무나 아름다워요. 여러분, 우리 군산이 서해안 바닷가에 있다 보니까 석양을 자주 볼 수가 있는, 좋은 석양을 자주 볼 수 있는데, 가끔은 여러분 나가서 한번 이 바닷가로 가서 석양을 좀 한 번씩 구경하시면서 그렇게 기도하세요. 이렇게, 하나님, 나 비록 이렇게 늙어서 연약해지고 부족해졌지만은 여전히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시고 나를 지켜주세요. 내게 은혜를 베풀으세요. 그래서 나의 노년이 더 아름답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자꾸 하십시오. 그러면 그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제발 여러분 한 분도 요양원에 가서 여러분의 인생을 끝마치게 되지 않기를 바라요. 참 안타까운 게 요양원에 가시는 것 같아요. 오죽하면 그렇게 되겠습니까마는 여러분, 하나님 부르시는 날까지 그래도 내 발로 걸어다니면서 움직이면서 이렇게 생활하다가 9988 하십시오. 예? 그러다가 하나님 부름 받아서 편안하게 갈 수 있다면 이게 최고의 은혜인데, 기도하면 그렇게 됩니다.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믿음대로 되게 해 주셔요. 이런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다 힘입어야 되는데 18절 봅시다. 하나님은 내가 늙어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그랬는데, 뭔 얘기입니까? 내가 늙어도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의 후대에게 하나님이 내게 해주신 일들, 내게 베풀으신 그 은혜들을 전해줄 책임이 있고요. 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장래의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그 능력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한 사명 아니에요?
야곱도요, 내가 험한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130살을 내가 살았는데 험한 세상을 살았습니다. 그러지만 하나님이 내 삶에 지금까지 함께해 주셨습니다라고 애굽의 왕 앞에 서가지고 당당하게 하나님을 증거하잖아요. 그리고 그 애굽의 왕을 축복해 주잖아요. 여러분, 이게 나이를 먹었어도 우리의 사명이에요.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지금까지 내가 살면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에서 자꾸 증거해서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믿으며 살게 만들어 줘야죠. 그러니까 야곱에게 요셉 같은 멋진 아들이 나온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요셉 같은 자녀가 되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그게 사명을 끝까지 잃지 않고 살다 보면 그와 같은 은혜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우리 죽을 때까지 우리 사명 잃어버리지 말고요. 네, 그 일을 감당할 때까지 힘 주십시오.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여전히 나를 도와주십시오. 예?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될 때 하나님 그 기도 제목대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사랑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기도합니다. 좋으신 우리